<laughs> 시연아, 봐봐. 사과. 여기까지 할 거야, 오늘. 여기, 여기. 여기까지. 어, 나오나? <clears throat> 음. <coughs> 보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보자, 보자. 자, 처음. Why you buy what you buy. 당신이 그것을 구매하는 이유. 당신이 그것을 구매하는 이유. 자, good afternoon, students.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Today, 오늘 I 여기서 이거는 I had지? 아니다, 아니다. I would, would야. 줄임말. 그래서 나는 would like to talk 동사. 그래서 저는 오늘 뭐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뭐에 대해서? A topic 주제에 대해서. 근데 어떤 주제냐? That concerns us all. 우리 모두와 관련되어 있는 주제, 토픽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한번 보면 되겠지. 여기서 이거 전치사니까 지금 명사 나오지, 시연아? 그치? 명사 나오고. 그럼 여기서 that은 무슨 역할을 하고 있을까, 시연아? 그렇지. 관계대명사 쓸게. 관계대명사. 근데 어떤 관계대명사? 지금 주어 없으니까. 그렇지. 주격 관계대명사 쓸게요. A topic, 그리고 단수니까 아, s 붙었구나. 수일치까지 보고 주격 관계대명사 보면 되겠다. 그리고 어, 모두 관련되어 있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한대. 뭐? Money, 돈에 대해서 얘기한다라는 거야. Do you think, 너 뭐 생각합니까? That. 어떻게 생각합니까? That 여기서는 접속사 나와야겠지? 접속사. 접속사. 왜? 뒤에 완전한 문장 오니까. 너는 주어, spend 동사. 지금 잘 나오고 있지, 시연아? 어, 너는 뭐? Spend money wisely. 너 현명하게 돈을 쓴다고 생각하니? 당신들 잘 쓰나? 쓰나요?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고. The truth, 사실은 뭐입니다. 뭐래? That most people, 여기서 most people 주어 나오고 are not 동사 나오겠지? <coughs> 대부분 사람들은 그들이 생각한 만큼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돼. 여기서 as rational as 이렇게 나왔지? 그래서 as에서 하면은 뭐뭐만큼 쓰면 돼. 만큼, 뭐뭐만큼. 그래서 그들이 생각한 만큼 뭐 이성적이지 않다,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that도 밑줄 치고 여기서 that은 무슨 that?
접속사.
그렇지, 접속사. 뒤에 완전한 문장 오니까 접속사겠다 보면 되고. This is because 이것은 뭐 때문입니다? Human beings 주어 are easily influenced 동사.
음. 인간은, human beings, 인간은 쉽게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뭐에 의해서? By psychological factors에서 심리적인 요인들, 요소들에 의해서 쉽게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고 Let me illustrate. 설명해 보도록 하죠. My point, 내 의견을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 의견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 내 의견을 설명해 보겠다. 쭉 뭐를 통해서? The following examples, 다음 사례들을 통해서 뭐 예시들을 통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보면 되겠고 Anchoring effect. 자, 나왔어. 지금 소주제 나왔다. In twenty ten, 이천십 년에 스티븐 잡스가, 스티브 잡스가 주어 introduced 소개했습니다. 뭐 도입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뭘 도입했대? 시원아?
태블릿 컴퓨터.
그렇지. 태블릿 컴퓨터를 선보였습니다. 뭐 도입했습니다. 어디에? To the world, 세계에 도입했습니다. 선보였습니다. During the presentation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어, 뭐 하는 동안에? Presentation? 발표? 하는 동안에, 발표 중에 말했습니다. 우리는 주어 나왔고 are going to price 동사 나왔어. 우리는 뭐 가격을 책정하겠습니다. 여기서 price는 시연아, 명사로 보면 안 돼. 여기서 동사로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책정하다 이렇게 하면 돼. 우리는 책정하겠습니다. 할 것입니다. 그것을 뭐 under a thousand dollars, 천 달러 이하로 가격을 뭐 매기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고 which most people 주어 assume 동사. <coughs> 이거는 시연아, 삽입이라고 보면 돼. 그냥 삽입된 거야. 그래서 which meant nine hundred ninety-nine dollars 요까지 한번 볼게. 뭐래? 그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백구십구 달러를 의미한다고 추측했습니다. 가정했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고 해석하면 되겠고 이거는 사실 없다고 봐도 돼. 이 most people assumed 이거. 이거는 삽입된 거야. 시원 알았지? 그래서 which 다음에 meant 이렇게 바로 오면 된다 하고 보면 되겠고 He went on to talk about the features of the tablet 요까지 and 병 and 보고 그러면 태블릿의 features 하면 무슨 뜻? 어, 뭐 특성 좋아. 특성 또는 뭐 기능에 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고 went on to talk 하면은 이야기를 했고 continued to justify 또 동사 나오네. 뭐 계속해서 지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뭐 증명했습니다. 라고 보면 되겠고 뭐를 증명했냐? Why the tablet was worth buying. 이게 왜 태블릿이 왜 구매할 가치가 있는지 사야 할 가치가 있는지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coughs> 라고 해석하면 되겠고 여기서 시원해 이거 한번 써볼까? Be worth ing 이거 자주 나와. 뭐뭐 할 <coughs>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음. 그 다음 at the end, 마지막으로 그가 말했습니다. I am thrilled to announce to you. 너에게 이걸 알리게 되어서 무척 thrilled 하면 thrilled 하면 기쁘다. 기쁩니다. 무척 기쁘대. 뭘 알리게 돼서 that부터 사백구십구 여기까지 괄호치고 뭘 알리게 됐어? <coughs> Pricing, 가격이 starts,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구백구십구 달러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사백구십구 달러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걸 너에게 알리게 되어서 무척 기쁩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러면 시원아, 여기서 that은 뭐라고 봐야 될까? 그렇지, 접속사 쓸게. 접속사. 뭐 뭐뭐 하는 것을 알리게 되다. 그러니까 접속사라고 보면 되겠고 The crowd. 자, 여기서 crowd 보면은 관중들, 관객들이요. Went wild 하면 열광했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 거지. The tablet, 주어 태블릿은 suddenly seemed afford, affordable 하면 여기 동사 나오고 그래서 이 태블릿은요, 갑자기 보였대. 어떻게 보였어? 적합한 가격으로 보였다라는 거. To everyone, 모두에게 구매할 만한 뭐 약간 여유로운 가격으로 보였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고 he 주어 put 동사 이렇게 나오겠지? 그는 매겼대. 구백구십구 달러의 가격 이 책정을 했다라는 거야. In people's minds, 사람들의 마음에 사람들의 마음속에 구백구십구 달러라는 가격표를 뭐 각인시켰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At the beginning, 처음에, 초반에 라고 해석하면 돼. 초반에. 근데 so that 나왔네. So that 완전 자주 나오지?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 시연아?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써놓을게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the four hundred ninety-nine dollars, 사백구십구 달러의 가격이 주어 would seem 동사 보일 것입니다. A lot cheaper, 더 훨씬 더 많이 뭐야 싸다고? 아, 싸게 하기 위해서 초반에 이 마음속에 구백구십구 달러라는 가격을 책정했다라는 거야. In comparison 하면 비교해서 라고 써볼게. 비교해서. 그러니까 구백구십구 달러에 비교해서 이 사백구십구 달러가 훨씬 싸 보이게 하는 거야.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했고 스티브 잡스 주어 used 동사. 스티브 잡스가 이용했습니다. Something, 무언가를. 근데 뭐라고 불리는?
Anchoring effect. 닻 내림 효과라는 것을 사용했다라는 거. To his advantage here. 그에게 약간 유리하게 이용했다. 스티브 잡스가 무언가를 사용했어. 근데 그게 어떻게 불려? Anchoring effect, 닻내림 효과라는 걸 사용했다라는 거. 그것은 주어, 동사. 이것은 뭐 효과가 있습니다. 뭐 작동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어서, 시원아? Tend to rely on 하면은 rely on 써놓자. 뭐뭐에 의존하다. 그거랑 똑같아. Depend on. Depend on이랑 똑같다. 유의어라고 보면 되겠고, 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근데 어디에? On the first, first piece of information. 첫 번째 정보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대. 그들이 받는. 수식하는 거야, 지금. 근데 when making decisions, 결정을 내릴 때 그들이 받는 첫 번째 정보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게 효과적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고, 그 다음 넘어갈게. 그 다음 let's say 가정해 봅시다. You're shopping for a new jacket. 어, 새로운 자켓을 이 쇼핑하겠다라고 가정해 보자. And the first one you see, 너가 봤던 그 첫 번째 것은 is priced at hundred dollars. 백 달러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오케이? 새 자켓을 사러 갔는데 처음에 본 게 백 달러였대? 이렇게 가정을 한다라는 거. Okay, that's too expensive. 그건 너무 비싸다. 자, as부터 오십 달러까지 괄호칠게. 뭐 하기 때문에? 여기서 as는 뭐뭐 때문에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뭐뭐 때문에. 너가 spend more than fifty dollars, 오십 달러 이상으로 이 돈을 소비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게 비싸 보인다라는 거야. 시원 알았지? 백 달러니까 비싸 보이겠지, 당연히. 그래서 soon after, 곧 이어서 you, 너는 봅니다. 주어 동사 나왔고 뭐 비슷한 자켓을 봅니다. From a different brand. 브랜드는 다르지만 비슷한 자켓을 본다 이거야. 근데 with a seventy price tag 하면은 칠십 달러인 다른 브랜드의 자켓을 봤다 이거야. 그러면 너가 생각할 것입니다. 생각합니다. It's affordable. 어, 약간 적합한데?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 적합한 가격입니다. 라고 생각할 것이, 생각할 것입니다. 해석하면 되겠고, even though 이거 밑줄 치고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고 해석하면 돼. 비록 the price 가격은요 is 동사 가격은 여전히 예산을 당신의 예산을 초과하지만 그래도 적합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그럼 시연아, 여기서 your budget 나와야지. 이게 무슨, 몇 달러라고 했어?
오십.
그렇지, 오십 달러로 생각하고 갔는데 백 달러는 너무 비싼 것 같고 칠십 달러면 약간 어, 괜찮은데? 싶은 거야. 오케이? 그래서 this is because 이것은 뭐 때문이다? The first piece of information, 첫 번째 정보가 act 동사 나왔지? Act as 뭐뭐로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An anchor, 아까 그 닻내림 효과 닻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That influences your decisions later. 처음 정보가 닻으로 작용하는데 이 닻이 뭐냐? 너에게 영향을 주는 거야. 나중에 너의 결정에 영향을 주는 닻으로 작용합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고. 그럼 여기서 봐야 될 거는 that. 여기서 that은 시연아? 무슨 역할? 접속사? 접속사. 뒤에 완전해, 불완전해? 지금 보면? 그렇지. 주어 없단 말이야? 그럼 뭐야? 그렇지. 관계대명사. 그 무슨 관계대명사? 그렇지. 주격 관계대명사. 주어가 지금 그런 앵커가 되는 거야. 주어가 없다 하고 보면 되겠고. 그 다음 문단. Here's another common example. 여기에 또 다른 예시가 있습니다. 흔한 예시가 있습니다. Look at, 봐라. 명령문이지. Look at the two pairs of sneakers. Sneakers. 신발의 두 켤레를 한번 봐봐라. 그들은 모두 다, 둘 다 오십 달러래. 근데 하지만, 하지만 the way their price is presented. 자, 여기서 주어는 뭐야? The way 쭉 presented. 여기가 주어야. The way their price is presented. 그래서 이 괄호치고 수식. 그래서 가격이 표시되는, 가격이 제시되는 방법이 다릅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The way their, their price is presented, 이게 주어, is가 동사. 그래서 가격이 표시되는 방법이 다르대. 오십 달러긴 한데 둘 다. Naturally, 자연적으로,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주어 are more drawn to 동사. 사람들은 더 끌립니다. 어디에? To the second pair. 두 번째 그 신발에 더 끌린다라는 거야. 자연적으로. 어, 왜일까? This is because 이유가 나오네. 왜냐하면 the original price 주어 나오고 original price 주어 원래의 가격이 serves as 동사 나왔어.
여기서 serve as A 하면은 A로서 뭐 역할하다, A로서 역할을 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그래서 첫 번째 original price가 역할을 한대. An anchor, 닻으로서 역할을 합니다. 아까랑 똑같은 문장 나오고 있네. 닻으로서 역할을 합니다. Making 분사구문 making the discounted price appear more reasonable in comparison. 여기 아까 또 똑같은 거 나와. 비교해서. 그러면은 어떻게 해석해? 이는 원래의 가격이 닻의 역할을 해서 해서 할인된 가격을 상대적으로 comparison 상대적으로 더 합리적으로 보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고 여기서 이게 동, 뭐지, 목적어 그리고 appear이 당연히 목적격 보어 나오는 거야, 시연아. 왜? 이 make는 무슨 동사니까? 그렇지. 만들다 사역동사야. 그래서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나왔는데 목적격 보어가 지금 appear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appear이 지금 뭘로 나온 거야? 동사? 그렇지. 동사 원형으로 나온 거야. 잘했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더 싸 보인다 이거지. 원래의 가격이 닻의 역할을 해서. It is common for stores. 가게에서는 이게 흔하대. 뭐 하는 게? To use this kind of price. 자, 이러한 종류의 어떤 닻 내림 효과. 이러한 것들이 가게에서는 되게 흔하다는 거야. 이걸 사용하는 게. As a way to encourage purchases. 구매를 격려하는, 구매를 장려하는 방식의 하나로 상점들이 이러한 종류의 가격 닷내림을 이용하는 것은 흔하다라고 해석하면 되겠고, 음, 여기서 그러면 시원아, 이 it은 무슨 역할? it. 그렇지. 그럼 진주어가 어딨어? 그렇지. To use 이렇게 보면 되겠네. anchoring까지. 진주어다. 이게 가게 상점에서는 흔한 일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 너무 잘했고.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시연아. 다음 주 월요일에 아마 그 다음 나가지 않을까? 다음 주 월요일에. 오케이. 여기까지만 워크북 하면 돼. 시연아, 알았지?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clears throat> 음...